아니 너무 전력으로 갈 필요는 없지.
전력으로?
음, 한 수 배우겠군.
음. 정티엔씨.
그 정하늘이.
정티엔씨.
티엔은 참 티어 불문하고 나오는 사람들마다 정말 새롭던데 다들.
음.
어떤 티엔일지 궁금하구만.
서걱.
다녀왔습니다. 링 루이스 루시, 링 루이스 루시? <laughs> 이거 루이스한테만 안 맞으면 무조건 안 죽겠네. <laughs> 맞아, 맞아도 맞아도 별로 안, 죽을, 안 아플 것 같긴 한데 초반에는 살짝 녹을 수 있어요.
네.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을 것 같은. 응, 응, 응.
디비알이라서. 근데 이열이 나오면은.
어 근데 화류님 혹시 그 그 전략적 테러라는 디코방이 없어요?
네네. 거기가 어디예요?
아 그 아니, 아니, 아니. 그 진보적 파괴라는 아이템이 있나?
응, 있어요.
네, 바지유니크 이름이에요.
아. 아 그 닉네임을 쓰는 분이 그 쪽방에 있어 가지고 혹시나 해서 물어 아 그게 유니크 이름이구나.
저
오히려 아예 안 해 가지고.
아, 도일 어퍼 고뎀 미쳤어. 어떠한 근딜도 스킬 한 방에 그 뭐냐
파워 어그로를 먹어놔야 돼.
스킬 한 방에 립을 이길 수가 없는데 내 보름달 놓쳐주네요.
발경에도 안 죽고. 사보강님도 리잖아.
네, 저거도 고뎀 탱커로 나온 애들이 고뎀이 좀 세. 많이.
님.
티엔은 사주기 골랐고.
야 이런 거 맞아 가지고. 여기 헬 여기 그 디아나.
해가지고
어? 아니야 괜찮아. 딴 거 봐줘. 딴 거 봐줘. 나 안 죽어.
이렇게 안 돼.
이거 디아나 좀 봐줘.
여기 앞에 안개 캔.
나이스.
승천 캔이요?
나이스. 릭 왼 오른쪽에 있었어. 나이스. 디아나는 어, 엘프레드 못 잡.
얘네 왜 도일을 패고 있지?
나이스. 오, 맞다.
와, 사네.
하나 뒤에, 뒤에.
살았어, 살았어.
봐줄게. 할 수 있을 때. 몇 개는 있어야 돼?
루이스, 루이스가 살 거란 생각 못했네.
때려 때려 얘들아 때려.
여기 뒤에 리까지. 왼쪽에, 왼쪽에 루이스.
더블 킬. 쉽군요.
나이스.
어, 가.
트리플 킬.
다음 다음 판부터 도일 밴하겠다.
응.
와, 건블랑.
걔네가, 걔네가 계속 만난다면.
이게 계, 계속 도일만 패.
만난다면. 아, 건블랑 이쁘죠?
내가 건블랑이
저 검- 건블랑 서른두 벌이 좋아요.
바이.
서른두 벌. 야, 서브 캐릭터 총 몇 명이냐? <laughs> 개웃기네.
건블랑 스물세 벌이요? 개 많네.
내가 건블랑만 좋아해.
저도 건블랑 되게 많아요. 건블랑 이쁘지?
제 킬도 건블랑으로 바꿔.
아, 당연하지.
아, 요즘 신캐들은 건블랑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거 한번 예전에 풀었었는데 모던에어랑 같이 이렇게.
음.
그거 너무 좋았어.
똑같은 캐릭이 막 건블랑 여러 벌 들고 있는 애도 있는.
왜 그러는 거야?
저 스킬 세, 스킬 세팅 다른 거.
옵션이 달라.
아, 진짜 리얼.
약간 껌블랑, 껌블랑, 화블랑 약간 이런 차이도 있어.
오케이, 진각? 진각, 진각? 어, 진각. 누굴 때려, 이씨. 뒤질라고 이놈들.
뭐야.
어, 안녕. 느그티엔 죽어요.
<laughs> 아, 왜 훅 들어오냐.
왜 엘프리데를 물지? <laughs>
그러게요.
어, 이거 루시가, 루시가 한번 했으면은 에스케 죽었을
도일되는 거 못 봤나? 봤을 텐데. 예, 예, 맞아요.
아, 맞아. 근데 만개가, 만개나 뭐 반월이나 못 키라서.
라인이 안 맞았나봐. 얘 돌아가는데, 이런. 됐다.
돌아올 것 같긴 해? 어, 루이스 여기 많이 밀었다. 팀 또 딸 수 있어. 팀 물어줘. 쟤네 오 번 가면 우리 그냥 맞았다, 뒤에.
루이스 혼자, 혼자
데빌스구나. 호이.
빠져야 돼. 우리 전방 타고 있어가지고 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아.
뭐야 이거?
나만 껴도 도망가는 핫케.
뭐야 이거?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러면. 많이 내려왔어요. 나 돌아볼게.
이거 안 된다.
와 뭐야 이거? 와!
못 쓰겠다, 쟤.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죽겠다, 이러면.
와!
어, 조금 무리했다. 어,
잠깐만.
어,
돌리지 마라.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이 스킬 밟아서 미안해요.
괜찮 괜찮. 영동 뺨. 영동 뺨. 티엔 궁도 뺨. 이거 엘프님이 궁 두 개 빼서 다음 한테 이김. 걱정 노노. 아이 괜찮 괜찮. 이거 다음 판 이기면 엘프님 캐리.
아. 어 안돼. 저건 죽었다.
이러면 이기네.
싸움, 싸움.
누구야? 티엔? 넌 뒤졌다.
<laughs>
네 운명.
하고 하고.
어, 미친.
뭐야 해킹 안 됐구나. 깨비.
잠깐만, 안 돼, 제발.
안 죽으려고 했는데 다 와버렸네.
아, 미친.
어 뭐야 뒤에 있다.
디디디디디 디디디. 내가 해볼게.
근데 개 잘했다 지금. 니 개피. 니 칸데. 아 뭐야. 니 칸데야. 너 아파.
잠깐만, 이거 루시 샜는데?
오 나이스. 아 피터 개 잘했다. 미스터 피 없어?
나이스.
그러면은
나는 뛰어가는 중이긴 한데.
기도회를 내버려둬. 왜요 오빠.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미안.
까비 까비. 티엔 딸트 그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거 루이스, 저거 루이스.
나이스.
티엔 딸트 나이스.
루이스 너.
아, 내려왔다.
앞에 앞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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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머 뭐야
<laughs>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잡.
아 엘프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도 아무도 못 봤어요.
입금 받았
봤습니다.
얼마
죄송해요.
얘기하 얘기하지 말아요.
받았어요? 얼마 받았냐고.
얘기하지 말아요. 웃 웃어 웃어 다들 웃어 웃어.
어.
아이고야 돌아갔는데?
네.
잠깐만. 아, 잠깐만. 이름 큰일 나는데?
오케이 뒤에 루이스 돈다.
잠깐, 도, 도는 거 몰타 치고.
가볼게. 이거 할 수.
씹을 거야.
아, 미친.
한 사람 여기 아니 중앙으로 가자.
이거 오른쪽에.
아
할 수 있어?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지현아 개핀데.
그러면 끝내갔다.
얘 봐주려고 했는데. 삐. 다시! 나 오 대 오 싸움, 오 대 오 싸움 해야 되는데, 오 대 오 싸움.
음.
어, 뻘짓해가지고 내가. 핸디캡, 핸디캡.
소, 소세지 해버렸어.
음, 당연하지.
소세지.
너무 쉬우면 재미없거든요.
어, 맞지.
으, 아, 양, 양심이 너무 아프다.
제켈 피해복 하셔야 될 듯?
입금 받은 거 돌려주고 드려야겠다.
레그람이요?
아, 좀 받아.
아, 아까 그 스페는 입금이 티가 나가지고.
아, 루이스 삼십칠이네. 어,
아파, 진짜 아파요, 그리고.
음, 루이스 많이 써있어요. 지금 이거 도일이 못 버틸 거예요.
진짜 아파.
이열이 나왔어요.
애들 자르고. 신청 이따 찍어야겠다.
그래서 루시 소리 이 근처에요, 루시.
넹.
앞에 있네, 여기. 우측에 루시.
애들이 지가 하나도 안 돼.
뺏겼.
뭐야. 먹어볼까? 못 줘?
앞에 루이스 있어.
먹어봐.
안 먹어도 돼? 저쪽도 복귀 안.
안, 안 오는데?
왔다, 왔다.
이거, 이거 먹자. 제케 먹어. 뭐야, 공. 공 아깝다. 중앙 라인 많이 밀렸?
뒤에, 뒤에 루이스. 뒤에 루이스. 근데 내 공대에 빠졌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피터가 볼 것 같아. 이거?
개핀데.
디아나 초계피인데?
뭐야, 다 어디 갔어? 요거, 요거.
디아나 초계피. 디아나 개피? 한 대? 진짜 한 대?
피터까지만 따, 피터가 피터
아니 잠깐만. 아니 님이 니 때문에 평타가 안 나갔어. 미친.
이 새끼 근딜 아닐까, 피터?
뭐야?
<laughs> 지금 피터 개 잘하네, 리얼?
그래, 잘하고 있어.
피터 개 잘하네, 진짜.
우와.
음,
아, 네. 지금 팀 좀 아파요. 팀 장가를 가가지고.
음, 캔 잠깐 좀 가.
오케이, 오케이.
다른 거 하나도 안 먹고 제천한다 맞았는데 롱링도 찍나 봐.
루이스가 원슈가 아닌가? 그냥 저쪽에 진짜 달려오진 않나?
원신이, 원신은 와서 썼겠지. 아, 안 쓴 거 같아. 없나 봐.
돈이 모자라서 수도 있어.
원슈가 아닌가 봐요.
앞에 루이스.
어, 도핑비가 안 됐어. 전체?
뭐야 얘. 앞에 루시 조심. 나이스.
작품이 멋지네.
티엔이 일 장에 제천링 두 개 샀나 보네.
아, 그치. 제천이 좀 아픈.
그 아샤드에 반피다, 반피도 안 다네.
일 티면 일 티면 일 장에 제천 일 링으로 만족이.
네, 꿀잼.
타워 가러
야,
안 죽이면 안 되겠지?
가자.
이거 먹을래?
이거 드실? 돌, 미셸?
미셸
키고 먹을래?
잠깐만요.
이거 키고, 키고 먹자.
어.
키고 먹자. 가자.
맞아. 좋아, 산책. 좋아. 아니,
배교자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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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다른 걸 진짜 기분 나쁘네.
아, 아, 아까
연대 책임.
빵. 루시 개핀데.
아니, 왔다 오면 내 거네.
빠지.
될까요?
아, 나 뒤에 빠져야 돼.
아니, 둘.
됐다.
와! 디아나까지, 디아나까지. 아니다. 그래, 타워에 너무 많이 맞았어.
나이스.
잘 가고.
어.
<laughs> 디아나 지금 스페 참았다, 지금. 내가 볼 때 스페 참았다, 저거.
<laughs> 아, 쓰다가, 쓰다, 어, 스페이스에 손 올라갔어.
어, 쓸려다가 참았다, 저거. 잘 참네. 나 같은. 올라오지, 그냥. 아,
말해왔긴 말해왔어.
진짜 마려웠겠다, 스페. 티엠 반피 아래.
뭐 하겠어요?
입선도장에 반피깔. 티엠도 당황했겠다. 뭐야, 럼스.
<laughs>
뭔 데미지?
아, 근데 왜 엘프리 너무 오랜만에 하나? 까, 까마귀만 하다 엘프리 달라니까 이렇게 <laughs> 못하네.
좀, 좀 힘들, 좀 불편하긴 하죠.
아니, 제가 요 근래 팀캐만 겁나 하다가
누나 원래, 누나 원래 톡 잘하는데, 저거 물죠?
아, 그러면은 좀. 여기 티.
못하겠다. 아니, 뭐, 진짜
저거 팀 그쪽에 있으면 나머지 애들도 다 저거 먹으려고 하겠다.
원딜로 오데스를 막다니.
엘프.
아.
맞다. 어, 돌 나이스. 돌 나이스. 여기, 루이스.
루이스 초계피. 나이스 컷.
어, 맞 전기팀 까비.
나
그래서
어, 죽었다.
뭐야 죽었어?
보라사야.
이거 릭, 릭.
뭐야 어디야? 안돼.
응.
앞에 루시, 루시, 루시.
비단양 캔슬.
어, 잘하셔, 잘하셔.
꿈꾸지 마, 이 코로나년아.
<laughs> 코로냐? 코로. 보자마자 바로 잘렸는데,
제발.
대박은 꿈꾸고 있네.
역시 루시가 이렇게 누가 말해.
어디서 루시 매드무비 보고 와가지고.
응.
아, 혹시 근데 아깝다. 아깝다. 같은 원딜러서 좀 아깝다.
응?
같은 원딜러라서 좀 그렇다.
아, 루시.
도일이 좀 나쁜 것 같다.
응.
악당이지 않을까? 우리 팀이지만. <laughs> 아, 아니에요, 아니. 다른 완전 다른. 이게 게임 게임 먹같이 하는 애가 게임 진짜 잘한다.
그거 맞.
모두가 아는 그, 어, 어.
럭키 루이스 럭키. 이거 삼 대, 삼 대 오인데 비비면 다 먹으면 될 것 같아.
속박 캔슬.
루이스 간다, 루이스 간다, 루이스 간다.
속박 무시했어요.
루이스한테만 안 터지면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상황, 시간 오래 끌면 나머지 애들도 같이 와. 그래서 그것도 다 염두에 둬야 돼.
이거 따자.
용동댐, 용동댐.
거자리 좀 그런데?
스페 안 써?
아, 죽었다.
거자리 조금 위험한데? 잠깐만.
루이스, 루이스 개피.
여기 미셸 조심해봐. 뒤에 뭐 왔다.
루이스가 못 들어오는
야, 어디 갔어?
루이스 개피예요.
여기 루이스 있는데? 루이스 초계피인데 아깝다.
어, 여기 올라갔어.
올 수도 있음.
그 뒤에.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어, 봐봐. 근데 미셸. 갈게, 갈게.
내가 몸이 너무 약하다.
하는데, 이제 괜찮은데. 그 자리인가? 나이스. 하지마, 이 새끼야. 어디, 이 새끼야.
응. 이거, 릭, 릭 자리, 자리 너무 내려갔.
어. 개피다. 나이스. 아이고, 뭐야.
응?
선선아.
엥? 제가 볼게요.
<laughs> 선선아.
띠용.
괜찮아. 너의 분신들이 지금 네 명이 나왔어. 걱정하지 마.
이거 오래, 오래 끌면 오래 끌수록, 이거, 밥 올라가는 거.
아, 실수했다.
뻘.
루시 hi.
괜찮아, 괜찮아.
루시 안녕. 아, 압박감 개쩔겠다. 근다키 버티고 있네.
아, 무섭다. 아, 이제 좀 하겠네. 초반에 너무 싸가지고.
우와.
아니야, 그치만 딱 이십 분, 이십 분 걸렸다. 십오 분? 페이스 차는데
우와, 해버렸다.
와 써버렸지만. 아이 이- 이렇게 되면 이제 핸디캡인 게 기정사실화가 된다 이거.
루이스 없으면은 도일 못 죽이겠네.
어
음.
중앙에 있어요.
아마 안 죽이실 거예요.
디아나.
나 이거 놔줘, 놔줘, 놔줘.
응, 너 먹어, 너 먹어, 너 먹어. 어, 네. <laughs> 현성이 죽고 죽고서 이렇게 나오니 너무 웃기네.
어, 나 피 없는데. 어, 나 피 없는데.
잘하고 있어.
야 이거 빨리 던져. 절로 집어 던져.
어, 나 피 없는데.
집어 던져, 집어 던져.
먹어요.
안 하네?
아니 공식이었으면 이런 낯장을 어떻게 부리는 공식이세요?
공식인데.
어 그니까.
<laughs>
그 얘기 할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오인 공식이야. 여기 라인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먹어 너. 저기 루이스 원슈였어 선생아?
아니요.
아직 한 번도 안 쓰긴 했어.
쟤, 쟤 더 톱피니까 못 오던데요?
아직 안 그치? 아니 쓸만한데?
예.
쓸 법한데 왜 안 써?
아닌 것 같아요.
어이구 야 쟤 이렇게 피 까인 거 봐. 어 이거 해. 오 도일 봐 루이스. 걔 녹일 수 있을 거야.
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 위치가 바로 안 잡히는데. 와.
아하, 유니버스 싫어.
와.
괜찮, 괜찮.
안 돼, 죽어버렸다.
만 개 뺐다. <laughs>
어 여기 루이스 물었다.
아,
안돼.
까비.
이거, 그 뭐냐, 바늘 튕기는 것 때문에
된다. 까비 까비.
어? 아, 아깝다.
안 된다.
이거, 이거 먹어요, 이거, 이거, 이거.
너무 멀어.
아 이거 먹자. 한 명 어 중립.
부활, 부활.
들어온다.
이십 초 남았어요, 지금. 조심.
이거, 이거 지금 루스 앞으로 오는, 앞으로 오는 느낌이었는데?
일단 공지, 공지 치다가 가자.
이거 같이 먹.
왼쪽 왼쪽 내가 볼게.
저거 부활.
구 초, 구 초.
어 여기 있다. 루시 왔다. 이거 빨리 먹어.
개피, 개피, 개피. 그냥 쳐요, 쳐요, 쳐.
어 이거 먹어.
이거 먹으러 가자.
나이스.
역시 컷했으니까 게이득이네.
음, 역시 레이더가 최고지.
응 이겼다. 맞지?
당연하죠.
루이스 뭐지? 진짜? 원슈를 안 써서 그런 건 둘째치고 되게 소극적이네.
하드 임팩일 수도 있어. 들어오는 것만 패는 거.
그거 치고도 되게 소극적이다 게임. 뭐야 뒤에.
네, 되게 도일 은근히 안 봐요, 쟤도.
그쵸?
네.
도일을 보는 것 같은데 원딜한테도 잘 안 오는데 어디서 뭐하지? 뭐야? 뭐가 튀어나왔어 저거 루이스. 루이스.
어, 루이스?
어.
그냥 갈까요?
응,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어,
아, 영, 아, 영동만 패는
괜찮아. 살려보는 거. 얘 원슈다. 케인이 원슈네.
해봐.
빨리 오겠다.
그냥 끝. 나이스.
이거 몇 점 줄까요?
그러게. 아, 괜찮아.
제 생각엔
나
타타타타타타타타.
내 거.
이거 십 점도 안 줄 것 같은데?
점수는 둘째치고 손풀기는 딱이었다. <laughs> 되게 재수없다. 잠깐만.
어, 십이 점 줬다, 십이.
구 점.
어, 잠깐만.
구 점.
나 이거, 나 이거 육 점, 육 점 주는 거였네?
아, 나.
저 팔 점 줬는데.